로봇 청소기 하면 로보락이잖아요. 신제품을 기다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반드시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십시오.
오케이.
내년 사월쯤에 출시될 모델인데 로보락의 G 이십 에스 울트라입니다. 로보락의 최신형 제품이에요. 가격은 오천 위안 정도 하는데 한국에 출시되면은 아마 백칠십구만 원 요 정도 할 것 같거든요. 지금 오천 위안 같은 경우는 어, 환율로 계산을 해봤을 때 구십팔만 원 정도 해요. 중국에 구십팔만 원 정도에 출시된 굉장히 비싼 로봇 청소기라고 볼 수 있겠고요. 물론 한국에는 곱절로 비쌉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오천 위안, 그 다음에 직배수 모델 같은 경우는 오천오백구십구 위안 정도 합니다. 백만 원 초반 정도 하네요. 이 제품 과연 구매를 하면 좋을지. 그래서 내가 로봇 청소기를 지금 당장 사지 않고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내가 조금 더 기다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릴 수 있겠거든요. 물론 가격만 제외하면 말이죠. 오늘 이 영상에서 한번 다 뜯어서 얼마나 이 제품이 좋은지, 지금 한국에 출시된 로보락 S 팔 MaxV Ultra 그 제품보다 이 제품을 가는 게 맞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지금 중국에서 출시가 되었는데 각종 뭐 소모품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굉장히 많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런 거 지원할지 모르겠네요. 가격은 구십팔만 원, 한 백십만 원 정도 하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통 중국에서 출시하는 로봇 청소기들 같은 경우는 블랙 컬러로 메인으로 출시를 많이 하고 있고요. 한국에는 아마도 하얀색으로 출시를 하겠죠. 하얀색이 인기가 많으니까요. 크게 바뀐 부분은 역시 슬림한 디자인, 그리고 향상된 에이아이 사물인식, 그 다음에 가장 큰 부분이죠. 바로 로봇 팔이 탑재되어서 몸체를 끌어올리고 최대 사 센티미터 정도 넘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브러쉬가 Duo Divide brush라고 해서 양쪽으로 두 개로 들어가 있고요. 흡입력 같은 경우도 만 팔천오백 파스칼로 굉장히 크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flexi arm design이라고 해서 사이드 브러쉬랑 회전형 물걸레 패드도 확장이 된다고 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진동형을 버리고 회전형 물걸레를 탑재를 했습니다. 이어서 한번 살펴보자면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드리미 엑스 사십 울트라처럼 사이드 브러쉬도 리프팅이 되고 메인 브러쉬도 리프팅이 되고요. 그 다음에 물걸레 회전 패드도 당연히 리프팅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는 알알 마인드 지피티 같은 경우는 음성 상호작용을 하는 모델인데 한국은 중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음성 모델이 다르잖아요. 당연히 빠져서 출시가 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에이아이 어쩌고 이 점 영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 부분은 로보락 에이아이 부분이겠죠. 소프트웨어 부분인데 방 상태에 따라서 어떻게 청소 플랜을 짜줄지 즉각적으로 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티유브이 보안 인증이 되어 있고 로봇 청소기 해킹 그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반드시 티유브이 인증이 된 로봇 청소기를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나르왈, 드리미, 에코백스, 로보락 중국 사 대 로봇 청소기 브랜드들은 대부분 요거 다 인증되어 있어요. 근데 어쨌든 중국 브랜드라는 거는 변함이 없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바뀐 점이 요건데요. 온수세척 온도가 팔십 도씨로 굉장히 높게 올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세척 트레이 같은 거 드리미 엑스 사십 울트라에 탑재되었던 여기 물때를 긁어주는 그런 트레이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큰 장점 중 하나죠. 직배수 모델 기준으로 높이가 삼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근데 로보락이랑 드리미 제품 같은 경우는 직배수 전용 모델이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 모델을 구매를 하셨다가 내가 직배수 모델로 변환을 하고 싶다, 그게 안 됩니다. 애초에 딱 정해서 그 제품을 사셔야 돼요. 이러한 부분은 한 가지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 동글동글하게 돌아가는 엘디에스 센서 자체가 그거를 대체하는 다른 센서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높이가 칠 점 구팔 센티미터로 굉장히 낮아졌다. 현존하는 로봇 청소기 중에서 높이만큼은 가장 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리고 엘이디 광도 당연히 들어갔겠고 사이드 브러쉬도 확장하면 되고 어, 굉장히 디자인은 훌륭합니다. 훌륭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쓰리디로 뭐 인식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 지금 여기서 소개하는 것처럼 로보락 G 이십 에스 울트라 타사 경쟁 제품들에 비해서는 회피력이 좀 부족하다는 단점이 사용자 리뷰에서 많이 보고가 됐어요. 그래서 전선이라던가 복잡한 장애물이 있는 집안에서는 이런 부분은 한 가지 부족할 수 있겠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물론 요 의자다리 같은 경우 밀착해서 청소해 주는 부분까지는 괜찮을 거예요. 전선 같은 거 잘 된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 여러분 로봇 청소기 보실 때 이런 광고 페이지 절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제품이 실제로 나와보고 사용자 리뷰를 반드시 꼭 보셔야 돼요. 근데 어쨌든 이 제품은 이런 전선 같은 거를 인식을 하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알지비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높이도 굉장히 낮다. 그리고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는 요거는 생김새로 봤을 때 드리미 제품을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여지없이 드리미 제품입니다. 지금 드리미 엑스 사십 프로 울트라 같은 경우는 엘디에스 가변형 센서가 들어가 있어서 낮은 쪽을 들어갈 때 안쪽으로 엘디에스 센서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관해서 우리는 쓰리디 티오에프 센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애초에 이런 거 필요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최대 사 센티미터를 넘나들 수 있는 로봇팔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이런 방지턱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굉장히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고 이런 카펫 같은 것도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최대 높이가 사 센티미터라고 말한 부분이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이런 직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 방지턱 같은 경우는 최대 삼 센티미터밖에 못 넘거든요. 그래서 계단 형식이 아니라면은 최대 사 센티미터 못 넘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실사용자 리뷰에서 나온 내용이에요. 그리고 가장 혁신적인 메인 브러쉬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게 엉킴 방지 성능은 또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어, 어떻게 보면은 이러한 구조 자체가 단점이 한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엉킴 방지 성능은 내가 굉장히 끌어올렸다지만 미세한 이물질들을 빨아들이는 능력 자체는 약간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엉킴 방지를 하면서 작은 이물질까지 싹싹 긁어서 잘 빨아오는 로봇 청소기는 드리미 엑스 오십 울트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카펫 부분, 청소 잘한다는 부분도 로보락 G 이십 에스 울트라가 드리미 제품보다 더 좋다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문턱 방지 능력도 우리 게 더 좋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요거 딱 보시면 아시겠죠? 드리미 엑스 오십 울트라입니다. 이 휠 보이시잖아요. 이런 부분도 자기네들이 더 좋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의자 다리 같은 거, 우리는 리프팅 자체가 이렇게 보조 휠이랑 메인 휠을 자체를 해버리기 때문에 의자를 잘 넘어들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두 개의 팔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의자는 우리 거보다 잘 넘지 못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흡입력 만 팔천오백 파스칼로 현존 로봇 청소기 중에 이 위 정도 수준의 성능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 사이드 브러쉬도 엉킴 방지 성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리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엉킴 방지 성능을 얻었다는 건 뭡니까? 반대로 이물질을 가져오는 능력이 약간 더 떨어진다고 볼 수 있어요. 이 제품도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드 브러쉬 코너 커버 능력 자체는 드리미 엑스 오십 울트라가 더 우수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거는 이 가닥 수가 두 가닥이 아니라 여전히 세 가닥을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측에도 요게 보조 휠이잖아요. 앞에 달려있는 보조 휠인데 요것도 엉킴 방지 해주는 그런 빛 같은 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엉키자마자 바로 걸러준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보조 휠에도 머리카락이나 개털 같은 게 엄청 많이 끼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제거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 반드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보조 휠에도 엉킴 방지 능력이 들어간 거는 로보락 G 이십 에스 울트라가 유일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백 퍼센트라고 하는데 어, 사실은 백 퍼센트 아니죠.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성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 상당히 재밌는 게 요거거든요. 이런 장목 카펫에서 사용하기에는 물걸레 패드가 아무리 리프팅 높이가 높다고 하더라도 적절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물걸레 패드를 스테이션 내에 놓고 오는 기능이 들어갔어요. 이 부분은 드리미 엑스 사십 울트라에서 보여줬던 기능이잖아요. 요번에 로보락 G 이십 에스 울트라도 동일하게 탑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장목 카펫 같은 경우는 물걸레 패드를 놓고 오고 단목 카펫이나 매트 같은 부분에서는 물걸레를 리프팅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계속 살펴보자면 이렇게 동일하게 설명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물걸레 회전력이 분당 이백 회로 굉장히 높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로봇 청소기 청소하는 소음 자체도 오십오 데시벨로 많이 줄어들었고요. 앞에 오염이 심한 물체를 앞에 로봇 청소기가 청소를 하다가 오염이 심각한 그런 이물질들이 보이면 이 회 반복 청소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로보락의 알알 마인드 지피티라는 기능인데요. 음성 상호작용하는 요즘 에이아이 뭐 그런 기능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탑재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은 한국에 출시되면은 아주 간단한 음성 명령 기능만 탑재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씨씨티비, pet home cam 기능 같은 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스테이션 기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은이온수 모듈도 들어가 있고 탈취 모듈도 들어가 있고요. 근데 이 스테이션에 있는 기능 자체는 드리미 엑스 오십 울트라에 비해서 약간 좀 부족하다고 볼 수 있어요. 유브이 엘이디 살균 기능 같은 거, 그리고 애초에 오염물들이 증, 세균 같은 게 증식 안 할 수 있는 은나노 살균 재질로 된 오수관, 배수관 같은 것도 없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스테이션에서는 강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걸레를 세척해주는 요 트레이 같은 부분도 있잖아요. 이것도 이천이십사 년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특별히 크게 개선된 점은 찾아볼 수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뭐 전반적으로 기능 자체는, 어, 무난하고요. 그리고 로보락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기능 면에서는 확실히 이천이십오 년은 로보락보다 드리미의 해가 될 것 같은 느낌은, 어, 여전히 지, 지우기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로보락, 아, 중국에서는 지금 이 제품 원래 이벤트에서 팔십만 원, 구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한데 한국에 출시되면 가격 무조건 두 배 깔고 들어가잖아요. 한국에 출시되면은 사월쯤에 백칠십구만 원 이렇게 출시가 될 것 같은데 좀 저렴하게 출시가 됐으면 좋겠어요. 로보락이 한국에서 플래그십은 점유율이 진짜 환상이거든요. 근데 이런 고가 정책보다는 조금 더 환율이 비싸더라도 살짝 가격을 낮춰줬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런 일은 없겠지만 이 부분은 제 희망사항이긴 하거든요. 확실히 드림이랑 로보락이랑 제대로 한판 붙어갖고 가격적인 측면에서 확실히 조금이라도 한 출시 가격 사전구매 이벤트 같은 거 해서 십만 원 정도 저렴하게 출시가 됐으면 정말 저는 정말 좋겠습니다. 어쨌든 로보락 신제품 기다리시는 분들은 사 개월만 기다려보세요. 그러면 내년에 G 이십 에스 울트라, 한국 출시명은 로보락 S9 MaxV Ultra거든요. 출시하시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로띠였고요. 가장 최신 로봇 청소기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반드시 구독하고 좋아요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에서 언급하거나 추천드린 제품은 모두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 꼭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고 가.